김병준 교수님이 총리로서 어떤 자질이 있는가에 대해서 논하는 것이 아닙니다. 이 모든 사태에 책임이 있는 박근혜 정권이 할 수 있는 것이 총리 내각 교체라는 사실이 너무나 개탄스러운 것입니다. 박근혜 정부는 지금이라도 나와서 이런 꼬리자르기식 인사를 하는 것이 아니라 국민들의 또 원하는 그런 해명을 해야 될 것으로.
이 학교에서 가장 존경하는 교수이신 김병준 교수님께서 온 나라의 비난을 받기 원하지 않습니다. 현 정권의 총알받이가 되는 걸 원하지도 않습니다.
김병준 교수가 총리가 되어서 지금 이 레임덕 아닌 레임닭을 돕는 이런 상황은 절대 용납돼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. 저는 교수님의 현명한 선택을 바라고
즉각 퇴진하라!
교수님이 앞으로도 우리 학생들을 위해서 앞장서 주시면서 정말 올바른 길을 우리 학생들에게 가르쳐 주시길 바랍니다. 네, 어떻게 끝낼지 모르겠는데 이상으로 제 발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